내가 방산 쪽집게 도사인데 오늘 여러 많은 기레기들이, 아 기레기가 아니고 기자. 그래, 기자라고 내가 불러줄게. 뭐 여러 가지 현황에 대해서 물어본다니까 한번 물어보라고.
저는요, 엠비씨 기자인데요. 지금 윤석열 정권이 계엄 문제로 해서 퇴임하고 이재명 정권이 들어와서 국민들의 삶을 높이기 위한 여러 가지 조치를 하고 있고 또 민생지원금도 지불하고 해서 경제가 많이 좋아지고 있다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뭐라고? 너 무슨 비씨라고? 그 기자 명찰 보니까 성이 지인데 지 기자이구만. 그 비씨 뭐 그런 기자들은 전부 직기자들이구만. 그러니까 직일 일만 하고 있는 거구만. 이 지기자야? 어떻게 기자 됐나? 공부할 때 다 사실관계를 양심에 의해서 기사를 쓰라는 거잖아. 그런데 니 비씨 뭐 엠비씨 뭐 이런 데서 사실을 쓴 게 제대로 있는가? 한번 그 생각을 좀 해보라고. 기자는 그 양심도 없나? 그거를 몰라서 지금 나한테 묻는 거야? 그거는 초등학생도 다 알겠다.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계엄이 내란이야? 그리고 뭘 그렇게 그 경제적으로 잘못했어? 그거 지기자가 한번 대답해 봐라. 어? 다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이 지기자야. 다 알면서도 그 사실관계를 반대로 맨날 써온 거잖아. 그걸 모를 줄 아나? 쪽집게 방산도사가. 아 그리고 그 계엄이 어, 밤에 잠깐 법대로 해서 끝내라고 해서 끝내서 여섯 시간 만에 그걸 가지고 내란이라 그러는 게 누구야? 그걸 모르냐? 그거 다 알면서 뭘 물어보냐? 그리고 이재명이라는 자가 전과 사범에다가 선거법 위반까지 넣어주니까 전과 오법이란 말이야. 그런 자가 내란으로 뒤집어 씌웠잖아. 그러고 이재명이야 경제는 무슨 경제를 알아. 맨날 무슨 인허가권 가지고 무슨 건설 사업한다고 돈이나 다 뒷구멍으로 챙기고 다 그런 거 몰라? 그런 것도 모르면서 무슨 기자야. 그만두어라. 지기자야? 자기 돈주머니나 챙길 줄 아는 작자가 말이야. 뭐 대통령 나는 인정도 안 해. 그래도 지가 대통령이라고 그러니까 암튼 재벌은 남주나? 세금을 갖다 빚까지 내서 탈탈탈 긁어서 삼십조 오천억 원을 풀어서 말이야. 개인한테 십오만 원에서 오십만까지 줬는데 아니 그거 가지고 민생이라고? 그게 민생이 되는가? 그게 경제가 일어나. 이 지기자야. 그 정도는 알고 얘기를 해야지. 그거 주머니에 들어오면 그냥 껌 값이라고. 지기자. 네가 있는 그 무슨 엠비씨 그거는 방송국도 아니야. 그거는 다 없어져야 할 방송이라고. 사실은 사실대로 말해야지. 맨날 윤석열 대통령을 말이야.
스토킹한다고 맨 잘못된 것만 쫓아다니면서 흠만 잡고 그 이명우라는 그 기자 있잖아. 그 김건희 여사하고 일곱 시간 사십 분 동안 누님 누님해서 마음을 풀어놓은 다음에 말이야. 녹음을 해서 그걸 엠비씨에서 받아서 틀어주고 그게 방송이냐? 대통령이 윤석열이 됐으면 아무리 마음에 안 들더라도 사실대로 좀 좋게도 얘기도 해주고 그래야지. 대통령이 순방할 때 쫓아가서 말이야. 잘 들리지도 않는 그런 말소리를 무슨 뭐 날리니 어쩌니 하면서 바이든을 날린다고 말이야. 윤석열 대통령이 왜 바이든 대통령을 날리냐? 바이든이 윤석열을 얼마나 좋아하고 서로 사이가 좋은데 그걸 자막으로 넣어서 가짜 방송하는 방송, 이 지기자야? 그러니까 거기는 아주 죽어서 없어져야 되는 그런 방송국이라고. 여기 다른 방송 기자들 다 똑같아. 한번 들어봐. 이기주라는 그 인간은 말이야. 대통령이 그래도 국민하고 소통한다고 아침마다 어렵게 말이야. 국정 돌아가는 걸 도어 스태핑하는데 거기서 주머니에 손을 넣고 쓰레발을 신고 말이지. 대통령이 친구나. 그게 기자냐? 그건 사회 기생충보다도 못한 쓰레기들이라고. 방송국이라고 해서 제일 지길놈들이 모여있는 데는 바로 그 엠비씨야. 최재형이라는 그 가짜 목사 미국 국적을 가졌지만 이런 간첩을 꼬셔가지고 말이야. 꼬신 게 아니지. 같은 통속이지. 이 최재형이 김건희의 아버지하고 같이 옛날에 친분이 있다고 해서 접근을 해서 엠비씨 장인수 이놈이 사진 찍는 시계를 사줘서 그걸 몰래 가지고 들어가서 핸드백 들어있는 조그만 봉투를 놓고 찍어서 말이야. 그걸 선물했다고 말하잖아. 그런 조작이나 하는 방송이 이게 방송이냐? 조작 전문 방송이지. 우리나라에서 없어져야 할 아주 백해무익한 그런 방송이라고. 알겠어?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하고 이재명 범죄자하고 비교거리나 되냐? 그리고 김건희하고 또 김정숙이하고 그 외모를 보나 머리에 든 걸로 보나 비교할 걸 좀 비교해야지. 지기자야? 좀 말고나 얘기해라.
저는 씨비에스의 기자인데요. 한 가지 좀 물어보겠습니다. 이번에 세계 특검이 윤석열 대통령의 여러 가지 비리 문제라든가 내란 문제에 대해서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는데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 말씀 부탁합니다.
뭐? 어디라고? 씨비에스 그 명찰 보니까 사시구먼 사기자네. 니들은 맨날 사기만 치잖아. 씨비에스면은 기독교 방송 아니야. 그럼 기독교 방송이 종교에 대해 그런 방송을 해야지. 무슨 김현정인가 무슨 놈의 뉴스쇼? 그딴 거나 해서 말이야. 인터뷰하는 거 보면 살살 아주 그냥 좌파 편만 들고 말이지. 너 같은 사기자. 사기 치는 데가 씨비에스라고? 종교 방송이면 종교 방송을 해야지. 무슨 뉴스 방송이냐고.
사교차는 종교방송이지. 왜 정치에 끼어들어서 그래? 아, 그리고 특검에 대해서 지금 질문을 했는데 그게 특검이냐? 그게 사람 잡는 강도질하는 거지. 아니, 압수수색을 해도 어느 정도껏 해야지 말이야. 아무데나 다 들어가서 들쑤시고 수색하고 응. 너희들 저 종교방송인데 우리나라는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인데 어떻게 하나님이 계신 그 신성한 너희하고 같은 기독교 방송에 극동방송 그런 데 가서 수색한다고 들어가고 여의도 교회에 들어가고서 압수수색하고 제일사랑교회 급습해서 들어가고 종교방송이라는 게 그걸 보면 비판을 해야 하는데 꿀 먹은 벙어리처럼 아무 말도 없는 것이 방송이냐? 그러니까 사기자. 거기가 바로 사기 방송이라고.
저는 케이비에스에서 왔는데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이십오 일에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회담을 하러 가는데 거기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 좀 궁금해서 질문을 드립니다.
뭐라고? 케이비에스 하여튼 무슨 비씨 이런 거 들어가는 방송국은 다 그래. 전혀 필요가 없는 방송국이야. 너희들 나라에서 주는 돈으로 운영되는 공영방송이잖아. 공영방송은 공영방송답게 정부의 여러가지 현황을 홍보하고 잘 되는 방향으로 방송을 해야지 맨날 쫓아다니면서 나쁜 거나 방송하고 그러는 게 공영방송이야. 당장 문을 닫으라고. 보니까 명찰 이름이 소시로 돼 있구만. 속이자네. 그러니까 케이비에스는 맨날 국민들 속여대니까 속이자차림 속이는 방송이 많네. 맨날 국민들을 속이고. 전에 서울시장 선거 때 무슨 생태탕 있지도 않은 생태탕을 그냥 하루 종일 방송을 해대고 말이야. 그 일본의 후쿠시마 방류수 그거 아무리 먹어도 이상 없는데 북한이나 중국에서 나오는 그런 방사능 오염수에 대해서 한마디 말도 못하면서 후쿠시마는 다 처리가 되고 이미 국제적으로 인정이 돼서 방수하는 건데 이재명의 말만 듣고 그거 마시면 기형아가 나온다는 속이고 말이야. 너 속이자. 당신 같은 속이는 방송이라고. 그러니까 전혀 공영방송으로서의 역할을 맡아 해서는 안 되는 그런 방송이니까 당장 폐쇄하라고. 공명방송이라고 해서 방송통신위원회에서 결정해서 사장으로 누구를 임명하면 사장으로 임용을 해야지 출근도 못하게 문 앞에서 물리적으로 막아대고 말이야. 그게 깡패들이지 방송이냐? 거기 놀고 먹으면서 일억 넘게 연봉 받는 직원이 반 이상이잖아. 그런 공영방송은 세금 도둑들이야. 필요가 없다고. 그러니까 그런 짓을 하는 것은 전부 너희들이 민노총 밑에 있는 언론 노조들이 다 잡고 있어서 운영진이고 뭐고 사장이고 뭐고 눈에 뵈는 게 없는 거라고. 공정은커녕 좌파 편만 들고 우파들의 뉴스는 일체 보도도 않고 평론한다면서 이재명 개 노릇이나 하고 말이야.
막가파식 좌파 방송국은 방송국으로 인정을 못한다고. 우리나라 방송 너무 많아. 다섯 개 정도 있으면 충분하다고. 기자들이 남 뒷조사나 해서 돈이나 뜯어먹고 좌파 정권에 붙어 국민들 가스라이팅만 하고 말이야. 이번에 그 트럼프 만나러 가는 게 뭐가 그렇게 대단한가? 다른 대통령들은 이미 다 통화도 하고 다 만나고 했는데 말이야. 전혀 대통령으로 인정도 못 받으니까 두 달이나 지난 지금이야. 가서 만나는 것도 또 국민들 속이고 정상회담이라고. 웃기지 말라고. 무슨 정상회담이야. 트럼프가 야, 잠깐 와봐 하고 부르는 거야. 대통령 인정도 안 하고 그냥 실무자로 본다 이거야. 와서 내 말 듣고 하라는 대로 하라는 거지? 이재명이 약점 잡힌 게 한두 개냐? 무슨 동등하게 무슨 회담은 개뿔 동등한 회담이야. 결과는 얘기할 것도 없어. 그냥 세스하고 올 거야.
저는 조선일보 기자인데요. 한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이번에 대통령이 탄핵이 돼서 이재명 정부가 들어와서 이제 정부의 장관이나 국무위원들을 다 인선을 했는데 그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고 계십니까?
야, 무슨 조 뭐라? 조선. 너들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그런 조선이냐? 뭐냐? 조선이. 그리고 이름을 보니까 배씨구만 배기자. 배신만 하니까 너 같은 배 기자들이 모여있는 거야. 너희들 선배 조갑제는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야? 그런 배반자는 거기 다 모여있잖아. 배신을 한두 번 해. 그래도 너희들 옛날에 할아버지 때부터 아버지, 그 방씨 집안, 흠, 나도 방산이지만 암튼 일제시대 방응모씨, 다음에 방일영, 그 다음에 아버지 그 방우영, 이제 아들 방상훈으로 오니까 빌빌해 가지고 정권에 아부나 하고 말이야. 이리저리 붙었다. 배기자 너처럼 배신만 하는 그런 배신 언론이 됐잖아. 박근혜 대통령 누구 때문에 탄핵이 됐어? 바로 배기자 너희들 조선일보가 제일 먼저 죄가 없는 대통령에 대해서 비난만 하고 배신 행위를 하니까 탄핵된 거라고. 너희들은 지금 보수를 가장한 배신 언론이라고. 배기자 너 같은 배신자들이 모여있는 집단이란 말이야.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죄인이냐? 너희들은 사실을 다 알면서도 그렇게 하는 것은 전부 너희 기자들로서의 기본적인 그 어떤 양심도 없고 철학도 없는 기생충들이라고. 당장 옷 벗고 전부 딴 데 가서 노가다들 해. 그리고 이재명 각료 인선을 다 했다는데 옛날에는 그래도 윤석열이 검사 출신이니까? 그래도 제대로 된 사람들이 다 들어가 가지고 일을 열심히 그렇게 했는데 지금 사람들 보라고. 말할 필요 뭐 있어? 전부 반미주의에다가 이재명 같은 범죄자들 뿐이라고. 전혀 알지도 못하는 그런 분야에 있는 사람들을 갖다 막 집어넣고 얘기할 것도 없어. 앞길이 훤하다 이거야.
제이티비씨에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현 정권이 경제를 일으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데 어떻게 경제가 활성화될 것인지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
무슨 제야 그 말도 하지 마. 거기가 방송국이냐 순 좌파들 앞제비지. 그 명찰 보니까 조씨구먼 조기자. 발음 잘해야 되겠네. 제이티비씨는 조기자. 조지는 놈들만 다 들어가 있는 데란 말이야. 무슨 경제를 말을 해. 경제 다 말아먹은 놈들인데. 그리고 손석희 이중인격자. 자기는 뭐 아주 정직한 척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말이지. 뒤로는 어떤 여자하고 말이야. 밤중에 어느 컴컴한 데 들어가서 뭐 하는 거야. 요새 좋은 모텔 값도 싸 거기 가면 될 것을 뭐 하러 컴컴한 데 가서 차 안에서 덜컹거리고 앉아 있느냐 말이야. 그런 썩어 빠진 손석희 같은 그런 놈들이 있으니 제대로 돌아가겠어. 그런 약점 잡히고 있으니까 맨날 코가 깨어서 질질 정부한테 끌려 앞집이 노릇이나 하고 가짜 태블릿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아무튼 조기자. 제이티비씨는 조저 없애야 하는 방송이라고.
저는 경향신문에서 나왔는데요. 한마디 질문을 해도 되겠습니까?
매라고. 경향. 야, 너 무슨 경향이나 알고 있냐? 넌 말할 자격도 없어. 한걸레인가? 한겨레인가? 하고 똑같은 데라고. 명찰 보니까 구시구만. 구기자, 너희들은 그냥 구겨 구겨버려. 너희들은 그냥 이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경향 따라서 속도 없는 좌파들이잖아. 구기자. 더 이상 구기지 말고 집에 가서 구기자나 마시고 누워있으라고.
저는 와이티엔에서 왔는데요.
뭐라고? 와이티엔 거기는 전에 하도 좌파 방송이 돼서 민영화로 바꿔 중립적으로 잘할 줄 알았더니 변한 게 하나도 없어. 거는 뉴스 전문 방송인데 뉴스를 전하려면 다 똑같이 해야지. 이재명이 그렇게 무섭냐? 계속 이재명 눈치나 보고. 그리고 김건희 여사 스토킹처럼 그놈의 목걸이 클로즈업해서 하루 종일 내보내고, 그리고 지금 이재명 사퇴하라. 부정선거 밝히라며 전국적으로, 그리고 광복절과 십육 일 토요일에는 수십에서 수백만, 천만 인파가 광화문 등에 쏟아져 나와 시위하고 거리 행진하고 그러는데 그런 뉴스는 하나도 내보내지 않고 그게 중립적 뉴스 전문 방송이냐? 내가 오늘 없는 시간 조금 내서 봤으니까 다음에 또 보든지 말든지 하고, 너희들 언론 방송에 대해서 내가 할 말이 많은데 제대로 좀 똑바로 하라고. 나라가 올바로 서려면 얼른 방송이 깨어나야 되는데 밑에 있는 떨거지들 노조한테 붙잡혀 꼼짝도 못하고 말이지. 광복절 날 전국이 문란리 사람이 죽어나가는 판에 이재명이 한가하게 광화문에서 유치한 임명식 같은 회개한 짓을 해도 한마디 비판도 없고 이재명의 뒤나 닦아주는 이재명 기쁨조 그런 기생, 기생충들이라고. 너희들이 기레기 소리 듣는 거 다 너희들 정신 상태가 잘못돼 있어서 그런 거야.
전부들 집에 가서 반성하고 어떻게 해야 정말 사실을 사실대로 양심을 가지고 정권의 잘못된 점을 비판하고 그래야지 나라가 올바로 나가는데 너희 같은 기회주의적이고 비양심들 때문에 지금 이재명 같은 범죄자가 내란을 벌리고 있는 거야. 그런 건 하나도 말도 못하고 무슨 기지야. 너희들만 잘하면 우리나라 세계 제일의 나라가 될 거라고. 우리나라가 세계로부터 지금 조롱거리가 되는 것은 바로 너희 언론, 방송 너희들 때문이야.